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한 임시치아를 만들지 않는 곳에서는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있거나 수정해야 되는 곳이 있으면 다시 일주일의 기간이 걸리고 했었는데, 저희 치과에서는 최종 보철물과 모양이 똑같은 임시치아를 제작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결과물과 동일한 모양의 3D 프린팅된 임시치아로 모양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최종 보철물 부착 전에 환자분의 결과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양치왕 양원장입니다. 오늘은 앞니 심미치료 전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20대 후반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약 2달 뒤에 원래 생활하시는 외국으로 다시 가셔야 되는데 길게 한국에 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국에 왔을 때 어떻게든 심미적으로 앞니가 바뀔 수 있도록 방법을 찾으시다가 저희 치과에서 앞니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의 소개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하악골이 앞으로 많이 나온 클래스 3 부정교합이 심해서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금니와 송곳니 관계를 보니까 심하게 차이가 나지가 않았고, 입을 벌렸다가 다물일 때 위아래 앞니 끝이 닿았다가 아래턱이 앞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서 아래 치아의 높이를 좀 낮추고 윗니를 앞으로 나오도록 위치 관계를 정상적인 관계로 바꿔주면 해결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서 최종적인 결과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가지런하게 보일까요? 아래 치아는 벌어진 걸 모으고 높이를 낮추어서 윗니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면 되지만, 윗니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현재 아래보다 윗니가 더 틀어져 보이는 이유는 잇몸 라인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완성된 치아가 가지런해 보이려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잇몸 성형이 필요합니다. 윗니가 아래 이보다 앞으로 나와 있어야 하는데 지금은 윗니가 오히려 뒤로 들어가 있어서 윗니의 각도를 앞으로 나오게 디자인을 하고 입술 쪽 두께도 증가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신 뒤에 환자분께 올세라믹 크라운 치료를 권해드렸습니다. 환자분께서 내원 당일 상담 후에 바로 진료를 시작하기로 결정하셔서 잇몸 성형과 치아 삭제 후 임시치아를 붙이고 귀가하신 다음에 2주 뒤 내원하셔서 1차로 제작한 3D 프린팅 임시치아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치과에는 3D 프린터를 보유하고 있어서 최종 보철물과 모양이 똑같은 임시치아를 제작할 수 있는데요. 좌측이 치료 전 사진이고요. 우측이 3D 프린팅을 한 임시치아를 시작한 후 촬영한 사진입니다. 자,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한 임시치아를 만들지 않는 곳에서는 이러한 치료의 중간 과정이 없기 때문에 환자분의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가 어렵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있거나 수정해야 되는 곳이 있으면 또 기공소에서 만들어야 되고 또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일주일의 기간이 걸리고 했었는데, 저희 치과에서는 이렇게 결과물과 동일한 모양의 3D 프린팅된 임시치아로 모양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최종 보철물 부착 전에 환자분의 결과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는 상악 우측 측절치가 약간 들어가 보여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지, 윗니가 더 도톰하게 입술을 받쳐줄 수 있는지 등을 적극적으로 이야기해 주셔서 그런 점들을 잘 반영해서 만든 임시치아를 일주일 뒤에 2차로 시작을 했습니다. 좌측은 1차 시적 시 개선사항이 표시된 사진이고요. 우측은 2차 시적 시 촬영한 사진입니다.
한눈에 보여도 적절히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옆에서 볼 때도 볼륨이 잘 개선이 되었고요. 이제 이렇게 잘 디자인된 모습 그대로 최종 보철물을 디지털 장비를 이용해서 만들면 됩니다. 약 3주 뒤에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좌측이 2차 3D 프린팅된 임시치아를 붙인 뒤에 촬영한 사진이고요. 우측이 최종 보철 세팅 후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두 사진에서는 재료만 임시치아 재료에서 세라믹 재료로 변경된 것밖에 없습니다. 세라믹 재료이기 때문에 도자기라 더 반짝거리고 강도도 튼튼합니다. 치료 후 우측과 좌측 사진입니다. 앞니 교합도 좋고요. 치아의 전체적인 각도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치료 전과 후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교정치료 없이도 이 정도면 치료를 받을 만하지 않으세요? 양치왕TV 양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잇몸 성형과 세라믹 크라운 치료를 통해서 틀어진 앞니를 예쁘게 잘 개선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양치왕 양원장이었습니다.